처방내 억제성 신경전달 물질인 가바의 농도를 상승시켜 경련을 억제하는 약입니다. 여러가지 형태의 경련을 치료하는 데 사용합니다. 주의사항. 졸릴 수 있으므로 운전 등 기계 조작에 주의하시고 구토, 복통, 황달 등의 증상이 지속적으로 나타나면 의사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캡슐을 그대로 복용하여도 되고 캡슐을 열어 과립을 부드러운 음식 위에 뿌려서 복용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다만 씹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위장 장애가 있을 경우 음식물과 함께 복용하거나 소량에서 시작하여 서서히 증량하는 것이 권장됩니다.